캠핑 필수템 휴대용 소변백 세트. 오아시스 캠핑 차량 휴대용 소변백 팔백십 씨씨 플러스 응고제 십 세트는 캠핑과 여행을 즐기는 분들에게 필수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소변 봉투와 응고제가 포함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팔백십 씨씨의 용량은 충분하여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죠. 중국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품질이 보장되며 사용 후 처리도 간편하여 환경을 생각하는 캠퍼들에게 제격입니다. 쿠팡 고객센터를 통해 언제든지 문의 가능하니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. 아웃도어 활동의 새로운 동반자 오아시스와 함께라면 더욱 편안한 여행이 될 것입니다. 정품 포타팩 블루는 이동식 수세식 변기 사용자에게 필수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용변을 신속하게 분해하고 냄새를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캠핑이나 여행 중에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해줍니다. 열 개 팩으로 구성되어 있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특히 색상과 향기가 뛰어나 불쾌한 냄새를 완벽히 커버합니다. 포타팩 블루의 사용법도 간단합니다. 변기에 한 포를 넣고 물을 충분히 내려주면 끝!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이 제품은 캠핑카나 카라반에서의 사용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휴대성까지 갖춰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행의 필수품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.